오후에 함께 나누는 말씀은 우리가 어제 야모임 때 같이 나눴던 말씀인데요. 요한복음 5장 6절부터 9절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오전에 드렸던 그 대예배의 말씀과 연결해서 우리에게 최고의 축복이 무엇일까를 같이 나누는 시간 되어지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 요한복음 5장 6절로 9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이 날은 안식일이니. 아멘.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요한복음 5장 1절에 보면은 유대인의 명절이 돼요. 하나님의 성전인 이제 성전이 지어져 있는 그 예루살렘에 많은 사람들이 모이게 되어집니다. 왜요? 명절 때 뭐를 하기 때문에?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근데 그곳에 보니까 이제 성전에 문 두 개 양문이 있는데 그 곁에 베데스다라는 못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못을 중심으로 해서 5개의 행각들이 있죠. 근데 이 행각마다 병든 자들이 가득 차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 있었어요. 여기엔 전통이 있었거든요. 뭐냐면은 뭐 전설이라고도 할 수 있죠, 저희들에게. 뭐냐면은 여기에 이제 천사가 왔을 때 이 물이 움직인다는 거죠. 그 물이 움직일 때 여기 못에 들어가면은 어떤 병이든 낫는다는 거예요. 근데 이곳에 누가 있었냐? 38년 된 병자가 있었습니다. 병이 들었죠. 근데 중요한 것은 내가 왜 이런 병이 들었는지 진짜 이유를 모르는 병자였습니다. 병이 있는 것도 문제지만은 이 병이 왜 왔는지 모르는 것이죠. 그 근본 이유에 대해서. 무려 몇 년이나 됐어요? 38년이나 됐습니다. 근데 그가 말하기를 뭐라고 합니까? 7절에 보니까 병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이 38년 된 병자 스스로는 뭐라고 생각했어요? 누가 없어서요? 돕는 사람이 없어서. 그렇죠?
돕는 사람이 없어서 내가 여전히 38년 동안 병자로서 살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그에게 묻는 자가 누구인지도 몰라요. 결국은 세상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은요, 무지할 수밖에 없고 누구를 의지할 수밖에 없어요? 사람을 의지하며 다른 것에서 나의 불행의 원인을 찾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상태로는 그 병이 당연히 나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 병자에게 물으셨어요. 뭐라고 물으셨습니까? 네가 낫고자 하느냐. 그렇죠? 바로 해답을 주시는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먼저 질문하죠. 네가 낫고자 하느냐? 내가 진짜로 정말로 이 문제, 네가 가지고 있는 이 고통 진짜 낫기를 원하냐? 당연히 낫기를 원한다고 하죠. 그때 뭐라고 합니까? 예수님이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뭐해라? 걸어가라. 일어나서 걸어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에게는 당연히 이것이 뭐가 됐을까요? 해답이 될 수밖에 없었겠죠. 그리고 실제로 이가 일어나서 걸어가게 되어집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사실은 예수님이 이 일을 행하면요, 안 그래도 예수님을 미워하는데 핍박이 올 수밖에 없는 것을 아셨거든요. 근데 당연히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으셨죠. 왜 핍박이 일어납니까? 이때가 무슨 날이라고요? 안식일이라고. 안식일에는 아무것도 하면 안 되는데 병을 고쳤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 중요한 말씀이 나오죠. 너 왜 이렇게 네 맘대로 이렇게 고쳤냐라고 했을 때 뭐라고 해요? 하나님을 내 아버지라 칭하시죠. 당연하죠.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근데 그거를 인해서 도리어 더 죽이라고 하잖아요. 결국은 이 병자도 무지하지만은 이 모든 사람들, 하나님 떠난 사람들은 정말 무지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영적으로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정말로 우리 또한 현장을 보면은요, 이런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죠. 우리 주변에는. 명절에 여러분들이 가족들을 만나게 되어질 텐데요. 결국은 내가 왜 이렇게 불행하고 내가 왜 이것 때문에 고통을 당하는지, 눈에 보이는 병이 아닐지라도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많은 병들에 시달릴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그것에 대해서 정확하게 답을 주는 사람이 그 누구도 없습니다. 그렇죠? 이 병자도 사람을 의지했잖아요. 똑같아요. 사람 때문에 이런 거야. 저 사람이 나를 돕지 않기 때문이야. 다른 곳에서 이유를 찾고 있단 말이죠. 근데 우리들은 이 해답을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이들을 살리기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살 수 있냐? 우리가 말씀 속으로 들어가면 되는 줄 믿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빛이요 생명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 말씀은 반드시 뭐하기 때문에? 성취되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우리가 오전에 말씀을 나눴죠. 하나님의 자녀에게 축복 중에 축복이 무엇입니까? 창세기 49장 28절에서 말하는 그 축복이 원어로 뭐라고 했어요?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오는, 그렇죠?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있단 말이에요. 그게 뭡니까? 바로 말씀이죠. 그래서 축복 중에 축복은 반드시 성취될 그 하나님의 말씀이 누구에게 임하는 거예요? 내게 임하는 것이 축복 중에 축복인 줄 믿습니다. 왜요? 그 말씀이 생명이요 빛이기 때문에. 그 말씀으로 내가 살고 나와 관계된 모든 현장이 살아날 수밖에 없는 그 비밀이 뭐 안에 있기 때문에? 말씀 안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뭐라고 했습니까? 너희들은 모여서 들으라. 우리가 지금 다니고 있는 교회가 개신교잖아요. 그렇죠? 개혁된 교회잖아요. 개혁교회. 개혁교회는 무엇을 가지고 개혁을 했어요? 원래는 그 사제들만 그 성경 봐야 된다. 그렇죠? 너희들은 보면 안 된다. 말씀보다 다른 것이 위에 있었죠. 근데 그것을 다시 개혁한 거잖아요. 그래서 뭐로요? 말씀이 중심이 된 것이 개혁교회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들은 모여서 뭘 듣는 거예요? 말씀을 듣는 것이죠. 그것이 너무나도 우리에게 중요한 것입니다. 왜요? 말씀은 생명이요 빛이요 반드시 성취되기 때문에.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주의 뜻과 그 계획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들은 뭡니까?
우리가 야 모임 때 우리 후대들에게 이 말씀 속으로 들어가는 그 시스템의 응답을 받아라. 그래서 최고의 시스템은 뭘까요? 당연히 예배의 축복이죠. 갈수록 모이기를 폐하는 그 시대에 우리들은 갈수록 모이기를 힘써야 됩니다. 왜요? 모일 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임하기 때문에. 그리고 뭡니까? 우리가 각자 성경을 읽어라. 그렇죠? 성경 읽기. 근데 그냥 읽고 끝나면 안 돼요. 나중에는 뭐예요? 이 성경을 가지고 깊이 생각하는 시간, 묵상의 시간입니다. 그렇죠? 뭐 큐티라고 하죠. 조용한 시간. 그렇죠? 묵상하는 시간이 너무나 중요해요. 우리가 우리 안에 다 성령이 계시잖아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말씀으로 함께 하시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것이요, 나중에 그때는 그냥 읽고 그냥 이런 말씀이 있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우리에게 사건, 문제 또는 어려움 뿐만이 아니라 기쁜 일, 슬픈 일, 어떤 일이 일어날지라도 그 가운데 뭐가 생각나요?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게 하신다니까요. 그렇죠? 그것과 적용돼 가지고 바른 응답을 받을 수 있다니까요. 그렇죠? 바른 길을 가게 되어진다니까요. 그래서 우리 청소년부 우리 후대들은 방학 때 한번 성경 읽기를 도전한다고 어제 맞죠? 들은 것 같은데 <laughs> 집중해가지고 이제 같이 읽겠다. 우리 성도님들도 가만히 계실 수 없죠. 그렇죠? 그래서 같이 우리도 성경을 읽고 내년에는 진짜 본격적으로 성경을 같이 읽는 시간. 그래서 우리도 보니까 읽는 체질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나를 잡아서라도 우리가 뭐 내년에는 수련회도 한번 가야죠. 수련회 가서 같이 말씀 사경회도 하고 <laughs> 또 성경도 같이 읽고, 그렇죠? 예전에 제가 신학대학교 다닐 때 채플을 펑크 내면은 채플이라고 하거든요. 채플이 뭐냐면은 이제 학교에서 드리는 경건의 예배가 있어요. 그것도 학점입니다. 그거 패스해야 돼요. 근데 그거를 이제 지각을 한다든가 또는 뭐 이렇게 빠지게 된다든가 그러면은 방학 동안 어디를 보내냐면은 그 성경 통독 거기를 보내요. <laughs> 그거를 채워야 돼. 그 얘기 들었거든요. 2박 3일 동안 2박 3일 동안 성경만 읽는데요. <laughs> 밥 먹고 성경 읽고 계속 읽어준대요. 앞에 서가지고 누가 창세기부터 쭉 계속 읽어주는 거예요. 그럼 계속 듣고 있는 거예요. 졸면 안 돼요. 졸면 또 깎여요. 계속 듣고 있는 거예요. 그 2박 3일 동안 계속 읽으면은 밥 먹고 성경만 읽으면 다 읽는다고 하거든요. 뭐 그걸 한다는 건 아니고 우리도 성경 읽기. 근데 이게 혼자서는 잘 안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것이 하나의 셀 모임으로, 소모임으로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걸 통해서 뭐 하는 거예요? 서로 체크해 줄 수 있는, 그렇죠? 그래서 이 말씀이 우리의 영의 양식이거든요. 우리가 밥 안 먹으면 배고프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정말 말씀을 읽을 때 우리가 풍성한 주님의 은혜와 그 축복과 그 깊이를 더욱더 알 수 있게 된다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성경 읽기가 시작되어지는 그런, 벌써 새해를 얘기하는데 추석 지나면 금방 한 해 지나갑니다. <laughs> 그렇죠? 우리 이제 추석 지나면 벌써 10월이죠. 그러면 10월부터는 내년에 올해 결산과 내년의 계획을 준비해야 돼요. 그래서 11월 달에 그 재정 결산 및 그런 걸 다 하게 되어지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최고의 축복, 오늘 말씀인데요. 말씀이 우리에게 임하는 것이 최고의 축복입니다. 그러려면은 우리가 말씀 속으로 들어가는 그런 시스템이 우리에게 준비되어져야 되잖아요. 그래서 올 한 해 우리 교회의 방향이 영적 시스템을 세우는 거잖아요. 나의 영적 시스템을 세우는 것. 그 최고의 축복이 바로 말씀을 듣고 말씀을 읽고, 그렇죠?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그 시간인 줄 믿습니다. 이것이 시작되어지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임할 수밖에 없는 그 영적인 시스템이 세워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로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